어느 시인이 그렇게 노래하였죠. 4월은 가장 잔인한 달이라고. 왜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이건 좀 반어적인 표현이죠. 겨우내 죽었던 땅에 그 죽음을 뚫고 생명이 솟아나는 거예요. 네. 얼어붙었던 대지에, 그리고 고목처럼 정말 말라붙었던 나무의 가지마다 새순이 돋고 꽃이 피고, 이런 이 봄철의 생명력은 이 죽음을 이기는 그러한 생명으로 보여지는 거죠. 우리는 그러나 이것을 꼬아서 반어적으로 어렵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4월은 우리에게 희망의 달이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할렐루야, 그 예수님의 생명이 고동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4월은 희망의 달인 줄 믿습니다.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내일부터 근 2년 1개월간 지속되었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는 일단 해제가 됩니다. 그렇다고 코로나가 다 종식되어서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이제 3, 4명에 1명꼴로 이 오미크론 또 스텔스 이 코로나가 큰 위험보다는 이 확진의 추이가 이제는 어느 정도 집단의 면역 체계로 들어갈 것을 좀 희망하면서 이런 조치를 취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간 우리는 참 오랜 시간 동안에 이 물리적인 부분에서도 이 거리두기가 참 우리의 마음을 애달게 했고, 몸만 멀어지던 거야 아니잖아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기 때문에 정서적 거리두기도 되었던 거예요. 이제는 그런 부분들에 조금씩 조금씩 더 회복이 일어나기를 바라는데요. 또 그렇다고 해서 한꺼번에 너무 마음을 편하게 확 놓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생활 방역의 습관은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성도님들이 더 이 기간에 이 과도기를 지날 때 위험 요소는 더 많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마스크 생활화 하시는 건 꼭 이렇게 지참을 하시기 바라고, 저는 이 기간이 사회적 거리두기의 해제가 어떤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이 2년, 3년 길게는 이어지는 이 시간들 속에 너무 철두철미하게 거리두기를 하신 결과로 이 교회적 거리두기도 되고 예배와도 거리가 좀 두어지고 심지어 하나님과도 잠시 거리가 좀 멀어졌던 성도들이 이제는 그 거리 좁히기로 새로운 회복이 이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당에 함께 나와 예배하는 성도님들이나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모두 안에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감이 이제는 친밀함으로 좁혀지는 그런 축복의 날들이 우리에게 펼쳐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코로나 속 희망 찾기이고요. 오늘 부활주일은 그런 면에 있어서 정말 이 코로나의 긴 터널이 이제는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새로운 출발로서 이어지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희망의 편지로 알려져 있는 베드로전서에서 오늘 부활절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2000년 전 그 시대를 살아갔던 성도들, 옛 성도들에게 있어서 삶이라고 하는 건 무거운 짐이었고, 불같은 환난의 이 거센 세상의 핍박으로부터 그 신앙을 지켜냈던 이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보낸 편지가 위로와 소망이 되었다는 건 오늘 다른 듯 비슷한, 정말 우리에게도 위로와 소망이 절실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오늘의 이 말씀이 정말 절망 속에 새로운 희망을 찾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베드로가 그 편지의 서두에서 은혜와 평강의 인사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그가 하고픈 말을 꺼낼 때 그 첫 신호로서 영광의 찬송을 부름으로 시작을 합니다. 3절의 말씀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자, 베드로는 지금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아니라 각자 져야 할 저마다의 십자가 지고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그 성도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노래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송의 노래를 부르고 싶은 거예요. 편지 서두에도 그가 밝혔듯이 옛 시대를 살아갔던 성도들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 천국을 본향으로 찾아 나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모두가 똑같은 나그네 인생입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세상에서 어떻게 취급을 받죠? 이상히 여김을 받아요. 정착민들의 입장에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나그네는 내 이방인 취급을 받죠. 그것이 어찌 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나그네 길 걸어가면서도 찬송할 이유가 있는 것이 저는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찬송하십시다라고 베드로가 운을 띄울 때 찬송의 이유가 너무나 분명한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2절의 말씀을 같이 보시죠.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그들이 바로 성도들인데, 그래서 성도들 안에는 녹록치 못한 이 현실 속에서도 능히 찬송할 이유가 있는 그것이 바로 성도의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실에서 사실 하나님 앞에 감사 이유를 찾는 것이 마땅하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현실의 고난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피부에 와닿는 것으로만 찾자면 오히려 찬송하고픈 우리의 입이 꾹 다물어지게 될 만큼 절망적인 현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성도는 노래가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노래입니까? 여전히 살아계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십자가로 확증해 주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찬송의 이유가 되시는 거죠. 지금 베드로는 다른 데서 찬송의 이유를 찾지 않아요. 영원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신 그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가 언제고 찬송해야 할 이유가 되신다고 가르쳐 주는 거죠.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바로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 되신다면 여러분에게도 오늘 현실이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굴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희망의 찬송을 울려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온전히 고정시키셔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노래할 이유, 찬송할 대상으로 그렇게 오늘 하나님과 기쁨으로 교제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지는 구절에서 베드로는 보다 확실한 찬송의 이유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같이 보시죠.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지금 베드로가 성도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이 영광스러운 찬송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의 사건이 있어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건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 중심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이 편지를 쓸 당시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명명백백한 역사의 사건이었고, 정말 그 사건이 일어나고 맞붙어서 죽은 지 사흘 만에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그 전대미문의 사건 역시도 일어난 기정의 사실로 받아들여졌던 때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요즘에야 AI까지 동원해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세상입니다. 어지간해선 가려내기가 쉽지 않아요. 네. 그런데 옛날은 그렇지가 못했죠. 자그마한 이 마을의 공동체 안에서 숨길 게 없어요. 옆집에 숟가락 몇 개, 젓가락 몇 개까지도 다 아는 마당에 여러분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이 세상엔 전혀 없었던 그 일을 날조된 거짓말로 말했는데 삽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소식을 믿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 이게 있지 않은 사건이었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일어난 사건의 역사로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초대교회로부터 복음은 이 하나에 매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말이죠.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의 핵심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전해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물론 그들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목격자요 증인들이었던 사도들과 또 수많은 그 증인들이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곳곳마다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부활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놀라운 변화가 연속해서 일어나게 됐던 그때에 지금 베드로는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2000년의 역사를 지금껏 이어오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역사의 어떤 고고학적인 발굴이라든지 역사의 기록물들을 통해서 진위를 다 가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부활의 사건이 그저 무슨 신화의 이야기고 종교가 지어낸 어떤 일이다, 근데 기독교의 역사, 그 역사의 사건 위에 교회가 2000년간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자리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게 믿어지지 않는 혹 분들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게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은 다시 한번 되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역사가 증명해주고, 역사뿐이겠습니까? 진리의 성경, 이 말씀이 이 사건이 이루어지기 이전 구약 성경의 곳곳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예고된 말씀이었고 예표로서 보여진 것이었고 상징으로 드러났던 것이에요. 그중 하나로 다윗이 노래한 이 메시아 시편을 여러분 같이 보시죠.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바로 이것입니다. 스올이라고 하는 무덤, 죽음의 자리. 근데 거기에서 빠져서 다시 나오게 될 누군가. 그래서 이 시편은 장차 오게 될 그리스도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러한 예언의 시로 쓰이게 된 것이에요. 또 하나 우리가 예표의 사건으로 볼 수 있는 이 부활의 예고편은 무엇입니까? 요나의 사건이죠. 유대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요나의 사건, 가장 유명한 사건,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그 모습, 그게 스올의 배라고 요나 자신이 고백을 해요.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시 건짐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이 시대가 뭔가 기적을 바라고 표적을 바라는 시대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으로 죽음 이후에 완전한 새 생명으로 부활하시게 될 것에 대해서 그게 강력한 표적이 될 거라 말씀을 하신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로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을 그 중심에 두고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를 하나로 말할 때 그것을 거듭남, born again, 중생이라는 그러한 단어로 가르쳐주고 있어요. 3절을 다시 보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자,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과 그렇다면 나의 삶은 과연 무슨 상관이 있을까 물어보셔야 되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이 주님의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그 십자가가 바로 나를 위한 사랑이라고 하는 걸 지난 한 주 동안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부활은요, 그리스도의 부활 역시도 주님 자신을 위한 것만이 아니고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요? 예수님께서 육체로 부활하심으로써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그 사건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노라 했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변화가 있어요. 첫 번째 변화, 우리도 주님을 따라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텐데 그것은 주님 다시 오시게 될 그 먼 미래 이야기겠죠. 그러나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성도로 불려지는 모든 분들 안에는 부활의 생명이 이미 작동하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거듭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그렇지 않아요? 다시 태어나는 건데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는 거, 그것 아니에요. 그건 육체적인 탄생이겠죠. 근데 주님이 성령으로 거듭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바로 우리의 영혼이 이전과 같으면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상태를 말할 때 그 죽음이란 영적인 죽음이에요.
이 죽음 뭐죠? 하나님과 관계를 못 맺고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는 상태를 영적인 죽음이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영혼으로 거듭났다라고 말하면 그 생명은 반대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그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혼의 생명을 우리가 무엇으로 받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사망과 세상과 마귀의 이 모든 권세를 물리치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영적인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밝히는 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과 성도로서 우리의 거듭남의 동질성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냐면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로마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1차적으로 우리의 영혼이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그 소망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 그리고 부활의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그런 은혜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부활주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이유예요. 그러니 여러분, 현실이 각박하고 어렵다 하여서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감사거리가 말라들고 찬송의 이유가 별로 찾아볼 수 없다 여겨지는 성도들 혹 계시다면 여러분의 시선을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추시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이 놀라운 생명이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여서 이 주일 성도들이 함께 모여 살아계신 주님을 찬송하게 되었다는 그것에 여러분 감격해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절은 기쁨의 절기예요. 너무나 즐겁고 감사한 날이죠. 여러분이 오늘 온종일 하루뿐만 아니겠죠. 부활절을 기점으로 이후에 살아가는 여러분의 날들이 기쁨에 겨워 살아가는 축제와 같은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과거는 여러분 어떤 것이죠? 지울 수 없는 흔적입니다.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듯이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어찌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것을 부정적인 의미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미 2000년 전에 일어난 그 역사적 사건으로서 그리스도의 부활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의 영혼을 거듭나게 한 사건이다. 근데 오늘 말씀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또 하나의 선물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도의 부활이란 얼마나 풍성한 선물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 또 하나의 선물이 바로 살아있는 소망이에요. 우리 3절의 말씀 같이 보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어제부로 끝나버린 소망이 아니에요. 오늘도 유효한 소망, 오늘로 종식될 소망이 아니에요. 내일도 이어갈 소망, 그것을 우리는 살아있는 소망이라 말하죠. 여러분, 소망이야말로 환난 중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가장 귀한 선물이에요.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 바로 이것이에요. 여러분, 뭐 고진감래라 하여서 고생 끝에 낙이 있다 하여 고생하면 조금만 더 참으세요, 이런 위로와 격려의 말들도 약간의 힘은 됩니다. 그런데 정말 힘들다 보면 이 좋은 말이 좋은 말로 안 들려요. 아, 그건 당신들한테나 해당되는 말이지, 나처럼 이렇게 힘들 진창에 빠져보면 그런 말 다 무슨 소용이 있어. 이렇게 좋은 말이 격언이 우리에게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저 좋은 말 정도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라고 하는 이 선언은, 이 선포는 그냥 귓가에 들리는 좋고 달콤한 이야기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삶을 일대 변화시켜 놓는 이 세상의 가장 혁명적인 사건이 단 하나 꼽으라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망은요, 출처가 흐리멍텅하지 않아요. 아주 분명해요. 살아나셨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래서 영원 무궁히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출처로 한 그 소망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안겨주시는 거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바로 그분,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소망이 있을 때 성도들은 어떠한 삶의 형편 속에서도 세상이 빼앗을 수 없고 끊을 수 없고 쇠하지 않는 그런 소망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잖아요. 여러분, 세상 어떤 권력자가 죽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유명하다 말하는 사람들은 다 무덤이 있어요. 공자의 무덤, 석가모니, 뭐 유명한 종교의 창시자들 다 죽음으로 끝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아요. 예수님의 부활은 무덤이 아니라 빈 무덤이 증거가 되어서, 의심스러우면 여러분 찾아가 보세요. 예수님의 무덤을 못 찾을 겁니다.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답하셔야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건 우리의 영혼에 일어난 이 부활의 생명이고, 죽어도 살겠고 그것은 죽음 너머로 이어지게 될 부활의 생명이니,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부활의 생명이 우리의 영혼에 가득하고, 이 땅을 떠날 때도 죽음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종착역이 아니라 영원한 부활 생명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관문으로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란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오늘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그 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는 것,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은행의 잔고가 소망의 이유가 되시면 그 잔고가 줄어들면 소망도 줄어드는 거겠죠. 내가 투자한 주식이 소망의 이유가 되면 이 주식이 떨어지면 소망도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주신 부활 생명의 소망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해요. 하늘에 간직된 소망이에요. 누가 훔쳐가지 못해요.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고 해서 이게 들쑥날쑥 움직이는 그런 급의 소망이 아니라 영원 불변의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음이 여러분 가장 좋은 투자예요. 어떤 의미에서? 왜요? 쇠하지 않는 소망, 오염되지 않는 소망, 결코 사라지지 않는 소망, 그 소망을 하나가득 안겨받는 것이 예수님을 믿음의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소망, 하늘에 간직된 이 소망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바로 이와 같은 하늘에 쌓아놓은 보물처럼 우리의 소망도 하늘에 간직된 소망이기 때문에 한번 예수 믿음으로 그걸 만약 우리가 투자로 비유한다면 이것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 쇠하지 않는 아주 가치 있는 투자가 될 것이니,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그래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의 비유로 말씀하실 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자기의 모든 것 다 끌어다가 영끌에다가 그 밭을 사는 사람의 비유로 천국을 그렇게 소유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죠? 그 투자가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이 세상은 많은 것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있던 것도 없어지고 없던 것도 생기고, 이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 우리가 어디에 기준하여 살아갈지가 참 헷갈리는 불확실한 세상에서 우리가 불확실하게 사지 않는 인생이 되려면 하늘의 확실한 소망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니 여러분은 믿음으로 받기만 하시면 돼요. 선물의 값을 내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선물을 주시는 분을 모독하는 거죠. 선물은 감사함으로 받는 거예요. 믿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운 숙제를 내주지 않아요. 저 하늘의 별을 따라고 얘기하지도 않아요. 예수를 믿으라고만 말씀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현실의 고됨과 이 코로나의 이 막바지 속에서도 여전한 힘듦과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애워싸고 있을지라도 이미 살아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안에서 그 부활 생명과 더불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